정청래 대표가 조선일보를 절대로 상대 안 하는 충격적인 이유. 정청래 대표가 조선일보의 인터뷰나 질문에 답변하지 않는 이유가 있다는디?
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정청래 의원이 그때 총선이 사월 구일인가 그랬어요.
네.
근데 사월 오, 육, 칠, 팔, 구 일 동안에 문화일보랑 조선일보가 이런 기사를 씁니다. 정청래 의원이 서교초등학교에 그 당시에 선거운동을 하러 들어가는데 교감이 말렸다는 거야.
네. 네.
여기는 뭐 학생들 있는 겁니다 했더니 막 실랑이를 하다가 정청래 의원이 감히 나한테 이러냐고 교감 너 모가지 잘라버리겠다는 취지의 얘기를 했다라고 문화일보와 조선일보가 연달아 사 일 동안에 총선 사 일 앞두고 연타로 기사를 써요.
음. 대서특필 난리가 났죠.
사설에다가 한 열 건씩 몰아쓰거든요.
음. 총 열여덟 건. 네.
네, 저거 저거 나중에 제보한 사람 있죠. 그 두 명이 한 명이 그 당시 국민의힘 한나라당 구의원이었어요. 네, 그래서 그 두 명이 이실직고를 합니다. 내가 지연했다. 저거 나중에 사과하면 뭐합니까? 의원님도 출마해보셨지만 사과 무슨 필요했어요? 근데 사 일 동안 보수 언론, 거대 언론이 조져버려요. 배지 날라갑니다.
낙마했죠.
네, 저때 강용서가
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, 대표님.
되져요. 강용.
그 대표님께서 장경태 의원님한테 그 한 달 전쯤에 그 윤리감찰단 진상조사 지시를 하셨는데 혹시 진척 사항 좀 여쭙습니다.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 원래 조선일보하고 제가 인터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
본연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언론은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. 정청래 대표와 민주당이 말도 안 되는 언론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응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.